주차장 정비 팔 탄 우연히 발견된 결함입니다. 지난번 댐퍼 풀리를 교환하면서 엔진 커버를 닫기 전에 저렇게 케이블 피복이 약간 찢어진 것을 확인했습니다. 저의 추측은 엔진의 진동이 가해지면서 저 엔진을 덮고 있는 엔진 커버의 모서리 부분이 단단하게 되어 있는데요. 저 커버가 하필이면 지금 보시는 에어 플로우 미터 케이블에 간섭이 되어서 확인해 본 결과 안에 있는 전선까지 피해를 입진 않았지만 그 겉에 있는 피복이 잘려져 있음을 확인했습니다. 그래서 저렇게 엔진 커버에 닫힌 상태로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열어보지 않고서는 저 부분이 벗겨졌는지 안 벗겨졌는지 알 수 없었지만 이렇게 커버를 들춰보니 에어 플로우 미터 쪽에 전선 피복이 닿는 것을 확인하고 고민하던 중 해당 부위를 조금 잘라내고요. 저렇게 절연 테이프를 이용해서 보수 작업을 했습니다. 기존 커버의 일부를 잘라내서 어, 원 모양과는 달라져 뭐 마음이 좀 아프긴 하겠지만 에어 플로우 미터 와이어가 끊어지게 되면 차량에 제가 알기론 엔진룸 경고등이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BMW 에어플로우 미터를 교환하게 되면 어, 가격이 십구만 원 선으로 만만치 않게 되는데요. 더 큰 돈이 깨지는 것보다 차라리 커버 일부를 포기하고 이렇게 발견해서 절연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주고 절연 테이프가 풀리지 않도록 양쪽에 cable tie로 묶어줬습니다.
어, 이번 자가정비를 통해서 알게 된 사실은 정말 저 엔진 커버를 열어보지 않는 한은 알 수 없는 경우이기 때문에 정비에 자신이 없다 하더라도 저렇게 엔진 커버만큼은 한번 들어서 엔진 주변을 지나가는 케이블이 이상은 없는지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수를 끝내고 엔진 커버가 저렇게 꺾여 있지만 어, 저 꺾인 부분을 어떻게 처리를 할까 하다가 집에 조금 남아있는 퍼티를 이용해서 다시 저 끝부분이 어, 좀 단단히 고정되도록 어, 나름 저렇게 발라봤는데요. 어, 저 퍼티가 굳고 나서 어떻게 될지는 음, 잘 모르겠습니다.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저 air mass meter라고 통칭되는 저 센서의 케이블에 더 이상은 이제 간섭이 발생되지 않겠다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. 이렇게 멋들어진 커버를 닫고 나면 저 케이블에 손상이 가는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본네트를 열고 꼭 저 엔진 커버 한 번쯤은 들어서 그 안으로 지나가는 케이블이 이상 없는지 한번 점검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아마 저 부분을 몰랐다면 어, flow meter 와이어가 결국 데미지 돼서 손상이 입을 때까지 뭐 전혀 몰랐겠죠. 아, 저렇게 안으로 넣고 들춰봐야 보이는 케이블이기 때문에 한번 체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아빠의 놀이터 우연히 발견한 케이블 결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